지난 칠 일 갑작스럽게 떠난 국민 가수 송대관 씨의 영결식이 오늘 거행됐습니다.
태진아, 설운도 등 트로트의 전성기를 이끌던 동료들이 그의 마지막을 배웅했습니다. 신새롬 기자입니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트로트 사 대 천왕, 국민 가수 송대관 씨의 마지막 길. 고인의 대표 히트곡이자 희망찬 노래 해뜰날을 부르는 후배 가수들의 먹먹한 목소리를 숨길 수가 없습니다. 오십 년 넘게 노래로 국민을 위로했던 가수 송대관 씨가 칠십구 세 일기로 영면에 들었습니다.
잘 가! 어, 영원한 너의 라이벌이야.
우리 후배들은 선배님의 유머스럽고 따뜻한 미소와 그리고 주옥 같은 노래들은 잊지 않고 오래오래 기억할 것입니다.
대한가수협회장으로 치러진 영결식에는 유족과 동료들이 참석했고 태진아와 강진, 설운도 씨가 고인과의 추억을 추도사로 전했습니다.
대관 형님은 저한테 멘토였습니다. 형 가는 길만 너가 따라오면 너는 그냥 다 잘 되는 것이요. 알았지, 동생? 나 가는 데만 따라와. 따라갔어요, 진짜로.
마지막까지 그래도 무대에서 어, 우리 선배님이 하고 싶은 일을 웃으면서 어, 하시고 가셨기 때문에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좀 위안되긴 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데뷔한 고인은 무명 시절 끝에 천구백칠십오 년 해뜰 날이 히트하며 인기 가수로 발돋움했습니다. 유행가, 네 박자, 차표 한 장 등 다수의 히트곡을 냈고 최근까지도 활발한 음악 활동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몸이 좋지 않아 응급실을 찾았다 지난 칠 일 심장마비로 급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인은 서울 추모공원을 거쳐 경기도 안성 유토피아 추모관에서 영면에 듭니다. 연합뉴스티비 신새롬입니다.